다윗이 그의 군사들과 함께 이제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돌아와 보게 되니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는 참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사흘 동안 그 거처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와서 그곳에 남아있었던 가족들, 자녀들, 다윗의 부인 모두를 다 잡아간 것이에요. 여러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모습을 보는 이 다윗의 동료들, 부하들, 그야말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였는가? 기력이 없을 때까지 울었다. 여러분, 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여러분, 운다고 해결할 그런 일은 아니죠. 그러나 그 마음이 너무나 슬퍼서 이렇게 울었습니다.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 이렇게 엄청난 일을 당하게 되면 사람들은 처음에 놀라고, 그리고 정신을 차리게 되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사람의 생각이 있으니 죄성에서 기인이 되는 거예요. 뭐냐 하면 누군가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만난 것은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이 인지상정이라 말할 수 있는데요. 오늘 말씀해 보니 이 다윗과 함께 동고동락한 자들이 그 원망을 누구에게 퍼붓는가? 다윗에게 퍼부어요. 다윗이 이렇게 자신들과 함께 거하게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다윗을 원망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것이 리더, 즉 지도자가 당하는 멍에인 것입니다. 어려움이에요. 어쩌면 집안에 있어서는 가장이 그와 같은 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또 형제들 중에는 장남과 맏며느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단체의 장들이 그러하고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가 바로 그와 같은 위치에 있는 것이에요. 다윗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다윗을 좋아하는 그들이 와서 함께 기거하며, 그리고 이 사울왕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다윗이 그날을 다스리를 바라여 원하여 모였던 자들인데 다윗을 이렇게 원망을 해요. 여러분, 성경이 말씀을 하는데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다윗을 원망하는 그 모습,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에 난감해하는 이 다윗, 그가 어떻게 합니까? 말씀해 보니 하나님께로 나아가죠. 여러분, 지도자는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위로부터 모든 권세를 주시니 결국 그 지도자의 위치와 지도력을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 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족적 지도자였던 모세도 그러지 아니했나요? 오늘 6절 후반부에 보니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처럼 다윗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화급을 다투는 어려운 상황이 임하였을 때 여러분의 시선이 제일 먼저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우왕좌왕 갈팡질팡 그야말로 정신이 없어요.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지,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대하는 믿음의 영웅들의 모습인데, 오늘 다윗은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십니다. 감찰하십니다. 또한 마음에 어떻게 이 상황을 대처해 나갈 것인지 지혜도 주십니다. 자, 이때 주께서 주시는 용기를 힘입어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는가? 네, 그것은 주의 종, 당시 제사장인 아비아달을 찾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겠습니다마는 어려운 일이 닥쳐왔을 때 여러분 제일 먼저 교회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자세예요. 왜냐하면 주의 종들이 이와 같은 내용을 알고 함께 기도하기 때문이죠. 아비아달 제사장을 찾아가서 성소에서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께 간청하고 기도를 드리는 다윗의 모습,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에 연락을 해서 먼저는 우리 심방전도사님 또는 교구 목사님, 통화가 안 되면 담임 목사에게라도 전화를 해서 그 상황을 알리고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죠. 지금까지 어려울 때마다 나의 생명을 지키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실 것이다. 비록 나의 가족과 식솔들, 모든 함께하는 이 군사들의 가족이 다 잡혀갔다 했을지라도 이 상황 가운데 주관하시고 역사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와 같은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자, 성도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려움이 탁탁 처했을 때 예기치 않은 사고로 인하여, 그런가 하면은 그래서는 아니 되겠지만 남편이 하는 사업장 일터에 기울어 부도 직전에 몰려 있을 때, 그런가 하면은 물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만은 이 자녀가 또 가출을 하고, 여러분, 그런가 하면은 가족 안에 동기 간의 관계의 악화로 인하여 마음이 너무 힘들어할 때, 여러분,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안고 끙끙 앓고 힘들어, 여러분, 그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요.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네, 그 말씀에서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크고 작은 일 할 것 없이 정말 이 일은 내가 감당하기에 버겁고 힘들다 생각이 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바라시는 모습이 되니, 여러분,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그 정도로 아주 밀접하고 끈끈한 이 모습이 바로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의 모습이 되는 것이요. 그와 같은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지혜를 주시고 해결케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소를 찾아 제사장과 함께 기도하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가족들 모두가 살아있다. 쫓아가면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요. 용기 백배하여 이제 그들을 추적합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문제가 생겨요. 그게 뭐냐 하면 적들의 진지로 찾아가는 그 길이 너무나 험해서 가는 중간에 지쳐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브솔 시내를 건너야 하는데 600명 중에서 200명이, 우리는 지쳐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주저앉아 있게 되니 다윗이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상황 가운데서 주저하지 아니하고 다윗은 그 힘들어 지친 자들, 더 이상 진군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들을 너희들은 그러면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결정을 해요. 여러분, 이 결정이 쉽지는 않아요. 지금 저 적군은 훨씬 더 많은 숫자인데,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다윗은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추적하여 가족들을 다시금 찾게 하실 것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으니 숫자에 개의치 아니하는 이 다윗의 모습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100% 전적으로 믿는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 그럼 너희들은 여기 있어. 우리가 다녀올 거야. 이와 같은 자세로 행동하는 다윗의 모습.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계속적으로 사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숫자와 상관이 없이 누가 생각이 나요? 기드온의 300용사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미디안 족속이었죠. 미디안 족속이 그 숫자가 얼마나 되었는가? 13만 5천 명인데 정작 군사를 모으게 되니 몇 명이었는가? 3만 2천 명이었어요. 숫자로서는 게임도 되지 않는데 또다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믿음이 좋고 그리고 지혜로운 이 병사들을 골라내는데 300명밖에 되지 아니했어요. 그런데 이 기드온이 300명의 군사를 가지고 이깁니다. 이게 무슨 역사예요? 전쟁은 여호와의 손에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바를 이렇게 나타내 보이시고 드러내 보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어떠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 내가 대처하기 위해 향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그것을 먼저 볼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나는 그 뜻을 확실히 믿음으로 행하는가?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 세 번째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냐? 그렇다면 이제 실행이요, 실천인데 내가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느냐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영적 지도자가 갖추고 있어야 할 영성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 따르는 사람들은 앞에서 지도하는 자를 보고 순종하며 따르게 되는데 이 영적인 안목, 영적인 분별력이 지도자에게 없다면 이것은 모든 전체에게 유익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해악을 끼치는 어려운 상황에 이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겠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지난날의 경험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성숙시켜 오시고 여러 일 가운데 처함으로 해결했던 그 능력들을 기도하는 가운데 보여주셔서 그래서 일 처리를 하게 하시는데, 이와 같은 모습을 소위 우리 신앙적인 용어로는 영안이 열렸다, 그런 표현을 써요. 영안이 열렸다. 사람에게는 이 실제적으로 보는 이 시각이 있는가 하면 심안이 있다. 마음으로 보는 견해와 관점이 있다. 그런데 영적으로 보는 관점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뜻으로 보여주시는 것이니 여러분, 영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영안이 열려 대처할 수 있는 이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요, 내가 확신 중에 행하는 것이요, 그러므로 실행함으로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는 모습이 바로 주께서 사용하시는 일꾼의 모습인 것이죠. 저에게는 이런 확신과 믿음이 있는데요, 우리 산돌중앙교회는 지속적으로 성장, 성숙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확신을 갖게 된 것이 이미 선교지에서 부름을 받았을 때 많이 기도했습니다. 내가 고국으로 들어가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왜 그랬는가 하면 이 네팔에서의 사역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더 많은 저의 손길이 필요한데 정작 고국의 교회에서는, 더욱이 파송한 교회에서는 저보고 들어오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일이 쉽습니까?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므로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영안을 열어주시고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결국은 들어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침잠하는 이 한국교회 현실에서 우리 산돌중앙교회 하나님께서 강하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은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으니 여러분, 이 일로 함께하는 이 교회를 섬겨오신 손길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재직회 그리고 또한 중직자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또한 이를 도와서 협력, 지원, 지도하는 우리 교역자들이 함께하고 최선을 다할 때 여러분이 놀라운 성숙과 성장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확신 가운데 코로나를 경험하고 그리고 어느 교회보다 더 빠른 모습으로 회복의 모습을 보이며 그리고 계속해서 교회는 성장해 가고 있으니 여러분, 이 영안이 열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뜻을 보고 실행하는 자는 아름다운 결과 승리로운 역사를 갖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발견하고 확신 가운데 일어서 예배당 밖으로 나가면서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승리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 다윗이 400명의 군사와 함께 이 아말렉 군대를 쫓아갈 때 어디로 갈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 넓은 땅이 어디로 갔는지, 오늘날 이 시대는 비행기가 떠가지고 저기 가고 있다 가르쳐주겠지만 그 시대는 산 너머도 모르는 거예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요 확신 가운데 나가게 되니 여러분, 그 도중에 한 사람을 만나잖아요. 귀인이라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우리 사무엘상 30장 11절 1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자, 이게 누구겠어요? 여러분, 그 모습이 초췌합니다. 피폐합니다. 먹지를 못해서. 왜냐하면 그는 저 적지에 나름 고위직에 있는 자의 종이었어요. 그런데 병들게 되니까 이제는 쓸모가 없다. 그러므로 그를 버렸어요. 그러니 어디 갈 데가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가운데 다윗과 다윗의 동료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적을 쫓아서 가고 있는 마당에 이렇게 먹지 못해 지치고 상한, 어디서 쫓겨난 사람 건수할 시간이 있습니까? 그럴 여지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다윗의 성품을 봅니다. 다윗이 그를 구해요. 그를 살립니다. 그래서 13절부터 15절까지, 13절부터 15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아멘이죠. 여러분, 어렵고 힘든 자를 볼 때에 주님의 마음을 품으시고 여러분 그를 돕고자 하는 그 마음만 가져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이 성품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이 소년을 잘 거두고 먹을 것을 입고 주고 또한 입을 것을 입히고 그렇게 보살피게 되니 그 마음에 감동이 오니까 이 종이 그 군대가 지금 이 시글락을 불사른 그 군대가 당신들의 가족을 다 앗아간 그들이 어디 있는지를 내가 아니 그들에게로 인도하겠나이다. 이렇게 함으로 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로 쫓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이 선한 창조의 회복의 역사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니 아담과 하와 타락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시고 서늘한 때 내려오셔서 함께 하셨더라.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좌정하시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내주하시니 우리의 성품이 변하여서 세상 사람들 보기에도 선한 모습으로 살아요. 악한 자는 개과천선을 해요. 여러분, 이런 선한 성품으로 살아갈 때 선한 일을 통하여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하여 복을 주시는 것이지 그냥 무속신앙처럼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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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에 정한수를 떠놓고 도덕성과 상관이 없이 비나이다, 복이 임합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렇지 아니에요. 우리가 이처럼 나그네 된 자, 헐벗은 자, 고아된 자, 또한 홀로 된 여인들을 도울 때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발견합니까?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선교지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고국으로 돌아가라. 그래 들어와요. 여러분, 상황이 녹록치 않아요. 한국교회가 가라앉고 있는 모습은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선하신 일을 일으키시기 위하여 이 산돌중앙교회가 주님 기뻐하시는 이 교회의 본이 되게 하시기 위하여 어떻게 일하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이십니다. 여러분이 자체의 힘으로 부족하다면 변화되어야 하겠지만 이 교회에 들어오는 성도들 또는 새롭게 오는 교역자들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어지고 새로운 방향으로 목표가 설정이 되어지고 이와 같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나서 정말 많은 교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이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이 전화위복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이 뜻밖의 만남, 여러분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신비한 것인지 사람은 당장 내일도 알지를 못해요. 내일 누굴 만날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이 사업을 한다고 치십시다. 사업을 위하여 누군가가 귀인도 필요하고 또한 거래처의 사람도 만나야 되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없는 인물들을 만나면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요. 여러분의 남편도 마찬가지요, 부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만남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남은 beyond my control, 나의 능력 밖의 영역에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나에게 사람도 붙이셔서 만나게 하셔서 역사를 이뤄가게 하시니, 이처럼 다윗과 같이 선한 마음과 양심에 따라 어려운 자들을 도우며 주의 마음을 품고 나갈 때 귀한 만남에 또한 만남에 만남의 연속으로 이루어지게 하셔서 놀라운 주의 영광의 역사를 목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 말씀을 맺습니다. 마침내 이 다윗의 군대는 이 400명만 가게 되었지만 그 진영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그들이 그 밤에 승리에 도취하여 술을 먹고 노는 동안에도 기다립니다. 그들이 잠들기를 기다려서 완전히 잠에 떨어졌을 그 새벽에 기습을 하여, 그리고 마침내 이 가족들을 다 찾아오게 됩니다. 그곳에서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역경에 처했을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야 하는 것인지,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했어. 그리고 제사장과 더불어 주님 앞에 간청하는 이 모습, 바로 교회 안에 중보기도단이 그럴 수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주의 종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겠죠. 그런가 하면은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요동하지 아니해요. 흔들리지 아니해요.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귀한 존재를 만나게 하셔서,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마침내 승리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